제가 오늘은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 목소리가 좀 잠긴 부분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게 바로 반감기인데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팔십 퍼센트 진행됐어요. 이제 거의 다 왔죠. 여러분들 이 힘든 시기를 다 견뎌내셨는데 FUD 때문에 개미들이 털려나갈 때 같이 털려나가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게 아니면 손실 보고 포기하고 떠나가게 되실 거고, 지금 팔십 퍼센트까지 왔는데 남은 이십 퍼센트까지 이뤄내시는 게 중요하고, 지금까지 버티셨는데 조금만 더 노력하면 해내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또 내년에는 어떤 일들이 있습니까? 대선 시기에는 증시와 비트코인이 항상 불장인데 지금 바이든 대통령의 민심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을 악화시키는 게 바이든 입장에서 좋진 않겠죠. 특히 증시는 위태롭더라도 비트코인은 월가들이 말하는 대로 경기 침체 시기에 헤징 자산으로 역할을 할 수가 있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채택하는 움직임이 있다는 거고요. 그들이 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준비하는 걸까를 생각해보면 현재로서는 비트코인이 유일한 탈출구인 것처럼 보인다는 거 이미 그들도 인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수면 아래에서는 이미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구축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또한 이번 조정만 해도 역시 신고가를 갱신한 직후에 왜 빼버리게 됐느냐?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고래들은 상승장에서 같이 가길 원하질 않아요. 상승장으로 가는 그 초입 구간에서 최대한 털어주고 개미들은 다 삼켜버리고 다음에 고래들이 들어간다 이거예요. 지금 그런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블랙록과 같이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했어요. 결과가 동시에 나올 수도 있다라고 지금 예견을 하고 있죠. 그리고 재밌는 게 블랙록보다 아크가 먼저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신청했는데 얘네 둘이 다른 부분이 블랙록은 코인베이스를 감시 공유 계약 파트너로 지정했죠. 그런데 아크는 그걸 안 했으니까 혹시 아크가 현물 이티에프 상장을 거절받고 블랙록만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에스이씨가 블랙록만 승인한다라고 하면 확실히 이건 백 퍼센트인 거거든요. 미국 정부, 에스이씨, 블랙록, 이 민주당 패거리들끼리 지금 뻔한 얘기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계속 주시하면서 트래킹해 가시면 좋고요. 그리고 제가 왜 이걸 단기적인 하락이라고 보는 거냐면 지금 일 년 넘게 움직임이 없던 비트코인이 지금 사상 최고치잖아요. 지금 장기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을 쉽게 쉽게 안 팝니다. 그래서 차트 보시면 일단 여러분들 어쨌든 이십구 점 오 케이 구간 열어놔야 되고 이 구간이 깨지면 이십팔 점 사 케이도 열어놔야 됩니다. 근데 이 구간이 오면 뭡니까?
얼씨구나 하고 바닥에서 주워가셔야 되는 거죠. 오히려 줍줍할 수 있는 기회인 거고, 좀 더 빼준다면 제 생각에 마지노선은 이십팔 점 사 케이고 여기까지 빼준다라고 하면 비트랑 이더 수량 조금 더 매집을 해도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부분 잘 체크하면서 가시고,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저랑 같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상승 예상 종목들, 시장 흐름 이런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 수익이 이렇게 저랑 같이 가고 계신 구독자님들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저한테 정보 문자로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이런 식으로 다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제이피모건 씨이오인 제이미 다이먼이 비트코인은 그냥 쓰레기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쓰레기라고 해놓고 제이피모건이 뭐 하고 있어요? 현물 이티에프 게임 체인저 아니다, 무의미하다 라고 하면서 지금 자기들은 자체 암호화폐 코인 발행했고, 제이피모건은 암호화폐를 처음 발행한 미국 최초의 은행이 되었다라고 하고 있죠. 그렇게 비트코인 사기다 뭐다 쓸모없다고 하면서 자기들은 코인 발행하고 심지어 국경 간 결제를 통해서 은행 국고 사용까지 유럽이랑 이미 제이피엠 코인으로 다 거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글로벌 세력을 절대로 믿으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더군다나 미국 대형 금융기관들은 지금 기관 간 결제 분산원장 기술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연준부터 웰스파고, 시티은행 등 미국 은행들이 금융기관 간의 국내 및 국제 결제에 분산원장 기술을 성공적으로 실험을 했고, 여기서 리플이 승소를 해서 브릿지 역할을 한다면 리플은 응축돼 있던 그 에너지들이 크게 폭발할 수 있다고 보고요. 리또속 리또속 했지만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올해만큼은 진짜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속아선 안 되는 게 캐나다에서 또 증권협회에서 암호화폐 펀드 투자의 대부분이 개인 투자자에게 부적합하다라고 하면서 암호화폐 투자도 리스크가 크다고 지적하고 대부분 개인 투자자에게 적합하지 않다는 의견을 내놨다라고 하면서 암호화폐 투자는 투기다 이런 식으로 또 비트코인을 깎아내리고 있어요. 근데 왜 하필 비트코인 신고가를 찍고 나서 비판하냐는 거예요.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캐나다가 뭐라고 했었어요? 하원 상임위가 정부에 가상자산 잠재력 인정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산업 육성을 권고하면서 지금 국가 차원에서 암호화폐 산업을 다시 육성하려고 유월 말에 이런 식으로 뉴스까지 나왔는데 왜 하필 비트코인 신고가 찍자마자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발언을 하고 있느냐. 결국 어차피 매번 똑같은 패턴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올해 빠지는 건 폭락의 시작이 아니라 그냥 조정일 뿐이라는 거고, 어느 정도까지 상승을 했으면 당연히 조정이 나와야 하는 거고, 차익 매물을 실현해줘야 되고 그 뒤에 또 다시 가야 되는 겁니다.
지금 정확히 비트코인이 어디를 좀 지지해주는지 보면 제 생각에는 이십구 점 오 케이 아니면 이십팔 점 사 케이가 마지노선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잘 확인하셔서 좀 더 눌려준다라고 하면 여기 구간부터 선물 투자하시는 분들도 롱 포지션으로 좀 대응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부분 참고하셔서 투자를 좀 진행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저랑 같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상승 예상 종목들, 시장 흐름 이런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 수익이 이렇게 저랑 같이 가고 계신 구독자님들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저한테 정보 문자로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이런 식으로 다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심지어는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 주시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말씀해 주시고 그러면서 기프티콘 이런 거 보내주세요. 물론 제가 안 받긴 하지만 아무튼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 금방 이겨내시고 수익 올리실 수 있고요. 지금 매수해도 될 만한 종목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깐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